네, 안녕하세요. 너굴곰입니다. 네, 오늘 화요일 방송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시장은 잘 버티셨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다시 상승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너무 그렇게 가격 신경 쓰고 어, 뇌동매매 하시면 절대 돈 못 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장기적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무조건 장기전에서 하루하루가 고통스럽고 하루하루가 고민되고 그리고 하루하루에 대한 어떤 가격 변화에 내가 너무 민감하게 반응을 하면 오랫동안 투자 못해요. 앞으로 길면 사 년, 오 년, 더 길면 십 년 동안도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매일매일의 가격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시면 스트레스 받아서 투자 못합니다. 그거 제가 말씀드렸고, 그리고 이 코인 시장 앞으로 더 흥할 거라는 거를 제가 여러 증거 자료들과 여러 뉴스들을 보여드리면서 네, 오래 갈 거다. 음? 훨씬 더 크게 상승할 거다. 더 가치 있어질 거다. 라는 거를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왔어요. 그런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음, 제 말을 다시 곱씹으시면서 네, 그러면서 좀 더 가벼운 마음으로 시장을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돈이 들어있으니까, 내 피 같은 돈이 들어있으니까 이게 신경을 안 쓸래 안 쓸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겠지만은 여러분들 마음을 좀 달리 좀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이게 몇 배가 돼서 나한테 돌아올 돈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당장 이렇게 뭐 왔다 갔다 하는 뭐 밑으로 내려가는 그런 거는 크게 신경을 쓰지 마시고요. 네, 적금 들어놨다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서 오늘도 영상, 네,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뉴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첫 번째 뉴스 들어갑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그 장세 분석한 뉴스가 되겠습니다. 보면 난이도, 난이도, 채굴 난이도입니다. 채굴 난이도. 채굴 난이도가 조정을 했대요. 일 점 사구 퍼센트 조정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 개월 만에 마이너스 조정이 되었다라고 해요. 차트를 보면요. 이게 지금 비트코인 채굴 난이도가 되겠습니다. 보면은, 어, 이십일 년 네, 칠월 그때쯤에 칠월쯤에 많이 빠졌죠. 이때 중국발 규제가 나왔을 때죠. 네, 그러면서 많이 빠지고 그 다음에 계속 꾸준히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번에 끝에서, 이 끝에서, 예, 잠깐 십일월 달 잠깐 요만큼 조정 온 거예요. 요만큼 일 점 사구 퍼센트 요만큼.
네, 그런데 이걸 조정이다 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요? 글쎄요. 지금 이 뉴스의 그 제목도 이 뭐 난이도가 조정, 조정됐다라고 해가지고 제목을 뽑아놨던데, 사실상 조정이 아니죠. 횡보하고 있는 거죠. 네. 어쨌든 이 채굴 난이도가 비트코인 가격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어쨌든 단기적인 조정이 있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요. 해시 레이트 또한 네, 난이도랑 동일하게 이렇게 조정이 됐다라고 이렇게 네, 나오고 있어요. 또 뭐 계속 올라가는 수만, 올라가기만 할 수는 없으니까 이 정도의 조정은 네, 자주 있는 거죠. 자주. 그럼 이것도 조정이겠네. 여기 올라갔던 거, 여기, 여기 과거에 시월 달에 이렇게 떨어진 거, 그쵸? 완전 조정이라고 보긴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뉴스가 나왔고요. 밑에 내려가 보면, 자, 센티멘트의 분석 데이터에 따라서 보면 비트코인 가격이 시월 상순 이래가 되는 오만 사천 달러대까지 급락을 했을 때 에스엔에스상에서 비트코인 저가 구매, 그 딥, 딥 구매라고 하죠. Buy the dip에 관한 멘션, 이거를 이제 저가 매수라고 언급된 수가 급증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저가 매수를 하려고 항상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시장에 들어와 가지고 그 단기적으로 이렇게 매수 매도를 하다가 음, 가격에 빠져서 패닉 셀 하시는 분들도 많은 반면에 또 반대로 그 패닉 셀하는 물건들, 매물들을 이렇게 사서 모으는 음, 저가 매수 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나와서 보시면 되겠고요. 그 고래의 최신 동향이라고 해서 센티멘트사에 의하면 비트코인 시장이 주춤하고 있는 타이밍에 백 비트코인에서 만 비트코인을 보유하는 대규모, 뭐 고래라고 하면 고래죠. 세력이라고 하면 세력이고, 대규모 주소가 누계에 오만 구천 비트코인을 매입했다. 엄청난 양이죠. 비트코인 총 공급량의 영 점 이구 퍼센트, 오만 구천 비트코인을 매수했다라고 합니다. 고래들 사 모으는 거 보세요. 무섭지 않나요? 나도 이렇게 좀 살 수 있었으면 좋겠다. 돈이 좀 있으면 좀 살 텐데 지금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제 기준에서 저도 되게 이제 네, 평범한 서민이기 때문에 네, 월급 받아서 월급쟁이기 때문에 돈이 항상 나올 수가 없어서 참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떨어졌을 때 또 살 수 있는 여력이 있어야 되는데 좀 아쉽죠.
자, 뉴스 전해드렸어요. 고래, 고래들은 계속 사모으고 있다. 그리고 개미들은 털리고 있다. 그런 것들 뉴스 나오고요. 자, 다음 뉴스입니다. 미 자산관리회사 위즈덤 트리에서 유럽의 세 개의 암호화폐 이티피를 출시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세 개가 각각 이렇게 나와 있어요. 비엘오씨, 그 다음에 더블유에이엘티, 그 다음에 메가라고 하는 세 개의 이티피 상품을 출시를 했는데 세 개 다 암호화폐 현물에 백 퍼센트 뒷받침된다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비엘오씨는 시가총액 가중형 이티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에이다, 솔라나, 폴카닷 등 전체 시가총액의 칠십 퍼센트를 대표하는 종목에 투자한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왈트라고 하는 더블유에이엘티는 시가총액 상위 알트코인에 분산 투자하는 거래요. 그래서 이더리움, 에이다, 솔라나, 폴카닷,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로 이루어져 있고요. 메가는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두 개에서만 운용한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 위즈덤트리 같은 경우에는 미국, 유럽에서 이티피와 이티에프를 제공하는 회사로 그 자산 운용 총액이 얼마예요? 팔십팔조 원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오고 있는 네, 우리 investment 그룹들이 점차적으로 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 뉴스 볼까요? 자, 외신 비트코인 지지자 잭도시, 그 트위터 씨이오죠. 트위터 씨이오가 그 자리에서 물러날 예정이다라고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어, 비트코인 전도사 잭도시가 소셜미디어 자이언트 트위터의 씨이오 자리에서 물러날 예정이라고 보도했다. 오피셜로 나온 게 아니라고 달려있네요. 그런데 그렇게 뭐 얘기가 나왔으니까 뭐 뉴스가 나왔겠죠. 네, 근데 이 사람이 뭐라고 했어요? 이 사람은 또 결제회사 스퀘어의 책임자이기도 하죠. 잭도시. 근데 이 사람은 뭐라 그랬어요? 그는 전적으로 비트코인에 집중하기 위해서 기꺼이 그의 회사를 떠날 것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 새로운 사업이 보이는 겁니다. 어, 진짜 실력 있는 사업가, 알 때부터 사업가, 몸에 사업가의 피가 끓어오르는 사람들은 새로운 사업 아이템이 보이면 절대 지나치지 못하죠. 게다가 이 잭도시라는 사람은 새로운 사업을 벌리기에 충분한 자본력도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네. 근데 이 사람이 이 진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전 세계에서 제일 사-, 많이 사용하고 있는 트위터, 트위터라는 에스엔에스 그 회사 자체를 씨이오까지 포기해 가면서 뭘 하려는 걸까요? 비트코인에 집중하기 위해서 자기 회사도 내려놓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 타이밍에 네, 트위터 씨이오에서 내려오겠다라고 선언을 했어요. 도대체 어떤 일을 앞으로 벌일지 굉장히 기대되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뉴스입니다. 자, 여러분들 전 세계적으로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는 마이크로 스트래러지 칠천이 개의 비트코인을 추가 구매했다라고 합니다. 평단이 얼마에, 평단 얼마에 샀대요? 오만 구천백팔십칠 달러. 이번 평단만 봐서는 물렸죠. 물렸습니다. 음, 근데 계속 그냥 사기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 보면 비즈니스 인텔리전스 기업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또다시 대규모 비트코인을 구매했다. 총 추가 구매액은 사 점 일사억 달러, 약 우리나라 돈으로 사천구백삼십사억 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천이 비트코인을 평균 약 오만 구천백팔십칠 달러에 추가로 구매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까지 총 마이크로 스트래러지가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의 수는 십이만 천사십사 개 라고 해요. 엄청난 숫자가 되겠죠. 평균 구매 가격, 평단은 이만 구천오백삼십사 달러이다 라고 합니다. 네, 사고 있습니다. 사고 있어요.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 음, 그렇게 보는 겁니다. 자, 이제 과세 문제 관련된 뉴스 하나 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암호화폐 과세 일 년 유예한 합의가 끝났고, 이거는 지난 일요일 날 실시간 방송 때 제가 언급드렸던 뉴스하고 일맥상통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십구일에 어, 소소위를 열어서 이제 이거를 통과시킬지 말지에 관한 논의가 있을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뉴스가 나왔죠. 자, 뉴스 볼게요. 가상자산 과세 시점 이천이십삼 년으로 일 년 유예 상임위 통과, 상임위를 통과했다라고 해요. 내년 일월로 예정됐던 가상자산 과-, 대한 과세 시점이 이천이십삼 년 일 년 연기됩니다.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오늘 전체 회의에서 이 같은 내용의 소득세법 개정안을 의결했다. 땅땅땅 한 겁니다. 음, 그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열네 명 중에 찬성 열두 명, 반대 두 명으로 가결됐다. 가상자산 과세 시점은 일 년 더 미뤄지게 됐습니다. 네, 여러분들 좋은 뉴스 말씀을 드렸고요. 네, 오늘 뉴스 다 말씀드렸습니다. 국내 시장까지 좀 말씀을 드렸고요. 네, 주말에 좀 말씀드릴 게 좀 많을 것 같아요. 이번 실시간 방송에서는 꼭 참석해 주시고요. 자, 오늘 공포 탐욕 지수는 사십 포인트로 네, 공포 상태 되겠습니다. 공포 상태. 지난주, 아, 어제보다 칠 포인트나 올랐네요.
네, 아무튼 그렇고요. 오늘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사십이 퍼센트 오만 팔천 달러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좀 반등을 좀 해주고 있죠. 이더리움이 좀 크게 반등을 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시바이누 코인도 네, 계속해서 상승 장세로 올라가고 있고, 테조스 코인부터 솔라나 뭐 여러 코인들이 오르고 있네요. 네, 그리고 김치 프리미엄은 오늘 사 점 칠 퍼센트로 네, 지난 주말에 실시간 방송할 때는 한 칠, 팔 퍼센트 됐었는데 많이 안정이 됐네요. 네, 좀 안정세로 들어가고 있는 것 같고요. 자, 비트코인 선물은 롱 포지션 칠십육 퍼센트, 숏 포지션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롱이 확실히 계속 많네요. 떨어지니까. 네, 오늘 뉴스와 소식은 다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좀 길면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조회를 잘 안 하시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뉴스는 좀 짤막하게 진행을 좀 했고요. 여러분들 그 마음 편안하게 드시고요. 어차피 갈 시장이라는 걸 제가 계속 말씀드렸어요. 근데 단기적으로 뭐 하루 이틀, 뭐 일주일, 뭐 이주일 이렇게 뭐 빠진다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뭐 힘들어하거나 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진짜 냉철하고 차갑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루하루 뭐 일주일, 이주일 가격 변동에 너무 마음 쓰고 그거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고, 어, 그러시면은 차라리 이 시장에 안 들어오시는 게 낫습니다. 차라리 그냥 투자를 안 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거 제가 말씀드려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적으로 일 주, 이 주 내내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그래서 대출로 투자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런 것 때문이에요. 대출로 투자하면 더 마음이 조급해져서 장기 투자를 못합니다. 못해요. 하루 이틀 떨어지는 거에 막 진짜 손가락이 막 매도 버튼에 가 있고 막 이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절대로 그렇게 투자하지 마시고 항상, 음, 항상 마음을 다잡으셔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이 비트코인은요, 발행량이 한정돼 있고, 그쵸? 발행량이 한정돼 있고 언젠가는, 어, 갈 시장이고 희소성은 계속 늘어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